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네. 죄 없으시고 또 흠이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세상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의 사실을 믿고 확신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는 이 뒤에 있는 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이 십자가의 능력이, 주 보혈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하는 뜻인데요. 죽었다고 하는 것에 초점이 있지 않고 다시 살아났음에 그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을 하려면요, 죽어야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우리 부활 신앙을 가진 우리들인데요. 오늘날 우리가 부활 신앙을 지키면서 산다는 것은 우리가 주와 같이 죽고 또 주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그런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과 탐욕, 탐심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고요. 내 속에 있는 거짓, 죄와 악 죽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 내 뜻과 자아도 온전히 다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정결하게 되고 거듭나서 새롭게 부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 신앙이고요. 우리가 부활의 자녀로서 증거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부활의 능력이, 또 부활의 역사가, 부활의 증거가 충만하게 나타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유부단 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우유부단하다라고 하는 뜻은 어물어물 망설이기만 하고 결단성이 없는 뜻을 없다는 뜻입니다. 우유부단하다, 비슷한 단어로는 결정장애가 있습니다. 현대사회에 오늘날 의외로 이 결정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집에 가서 음식을 고르는데 결정하기가 참 힘듭니다. 짜장면도 먹고 싶고 볶음밥도 맛있는 것 같고 짬뽕 국물이 땡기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냉면집에 갈 때도 마찬가지죠. 여름에는 당연히 이 시원한 물냉을 먹어줘야죠. 그러나 물냉을 먹자니 이 비냉이 더 맛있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정장애, 우유부단. 그런데 신앙에 있어서 이런 우유부단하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신앙적으로 확신에 차고 결단해야 될 때가 있는데 결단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어서 우물쭈물하고 있는 그런 신앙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0장에서도 신앙에 있어서 우유부단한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읽지는 않았지만 17절의 본문을 보니까 이 사람은 재물이 많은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가진 것이 아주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인데 어렸을 적부터 유대교의 율법, 모세의 율법을 아주 잘 지켜 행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재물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게 돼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에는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뭔가 영적 권위가 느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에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하고 영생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대답을 주시는데 그 첫 번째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냐면 마가복음 10장 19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고 속여 빼앗지 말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답변을 주시는 것입니다. 재물 많은 사람의 질문이 무엇이었냐면요, 어떻게 해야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영생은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차지할 수 있습니까? 거듭나야 갈 수 있는 곳이죠. 구원받아야 갈 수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돈이 있다고 많이 있다고 해서 갈 수 없고요. 힘이 있다고 해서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거듭나야 갈 수 있는 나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말을 좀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거듭난 생명이 되면요, 그러면 우리의 삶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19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20절 말씀에 부자 청년이 하는 말이, 예수님, 선한 선생님, 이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잘 지켜왔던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21절 말씀에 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어려서부터 모세의 율법을 잘 지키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답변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10계명 중에 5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의 내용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계명의 말씀이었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혼자 사랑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 그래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재물이 많았던 부자는 이것을 잘 지켜왔다고 대답을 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잘하였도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서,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고 한 가지 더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이 말씀을 주시면서 21절의 말씀을 주세요. 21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좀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21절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핵심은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이 말씀 뒤에 오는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콜링하시면서 순종을 요구하시는 명령의 말씀인데요. 앞으로 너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사명자로 살기를 주님께서 택하여 부르셨으니 따라오라는 것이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 사역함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물질이 아닙니다. 순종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쓸 것과 필요를 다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로 지켜주시고 채워주셨던 것처럼 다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세요. 너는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 외에 의지할 수 있는 요소들을 사전에 다 없애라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움켜쥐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겠니?
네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팔아서 가난하고 배고픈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리하면 영생, 천국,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것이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내 것을 나누어 준 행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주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한테 영생을 얻는 길을 묻지 않았느냐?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르겠느냐? 주님의 도를 걷겠느냐? 죽기까지 따르오리라고 찬송 부르는데 그 사명자의 삶, 헌신자의 삶을 살겠느냐 하는 결정하기 힘들고 따르기 쉽지 않은 그런 말씀을 주신 것이죠. 재물이 많은 부자가 예수님의 이 첫 번째 답변을 듣고는 자신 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 계명을 잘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답변을 듣고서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으나 근심이 가득한 표정과 슬픈 기색을 띠며 예수님 곁을 조용히 떠나가게 됩니다. 왜 이렇게 근심하게 되었을까요? 내가 부자 청년이었다면 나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었을까요? 세상적인 시선으로 볼 때 가지고 있는 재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재물이 많으면 안락한 좋은 집에서 살 수 있고요. 많은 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세계 여행을 할 수도 있고요. 많은 재물은 또 권력과 명예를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 보고 함부로 무시하지 못합니다. 물질이 가진 힘이 이렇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보통 분이 아니신 것 같긴 한데 그 많은 재산을 다 포기하고 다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라 쫓아간다고 생각을 해보니 믿음의 확신이 없으니까 불투명한 미래만 보이는 거죠. 그림 같은 좋은 집에서 사는 것을 포기하는 것 같고 누릴 수 있는 문화를 포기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적인 즐거움, 세상의 자랑에 대한 집착이 크면 클수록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십자가의 도는 굉장히 어리석은 짓이고 멍청하고 또 바보 같은 것처럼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리를 본다면, 우리가 영의 눈으로 진리를 바라본다면 이런 모습은 신앙이 없고 믿음 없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우리는 어디로부터 왔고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다가 우리 육신의 때가 다하면 우리는 다시 어디로 돌아가는가, 돌아가야 할 본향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육에 속하여 사는 인생이 아니죠. 영에 속하여 살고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셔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임무를 이 땅에서 잘 수행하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시면 우리의 본향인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와 진리를 간직하고 있다면 우리는 육신의 죽음 앞에서 두렵다거나 또 유한하고 썩어 없어질 것에 대한 집착과 이 목숨의 집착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그 어떤 것으로부터 구속받지 않고요, 자유할 수 있는 것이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참되게 믿는 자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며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종말의 때에 신랑 되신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과 함께 우리는 들려 올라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부르실 때에 우유부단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 오실 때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실 때에 슬픈 기색을 띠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우리는 신나게 춤추면서 찬송 부르는 것입니다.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사는 겁니다. 내 생명 내 것이 아니고 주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주인 되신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데 고민하고 싫은 게 어디 있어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아낌없이 내 생명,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따르겠다고 순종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그 생각나는 사람이, 떠오르는 사람이 한 분이 있었습니다. 모 권사님이신데요. 우리 교회 교인은 아니세요. 제가 그 목사 안수 받을 때 너무 기뻐해 주셨던 분이신데요. 이 목회자 성의, 가운을 선물해 주셨던 분이기도 해서 저는 그 성의를 입을 때마다 그 권사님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7년, 8년 전의 일인데요. 그 당시 권사님의 연세가 60대 후반 정도 되셨던 것 같습니다. 아주 건강하셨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복부가 팽창해지는 것 같아서 병원에 갔더니 췌장암 말기로 앞으로 길면 6개월 정도밖에 살지 못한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됩니다.
처음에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으셨겠죠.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교회 본당 십자가가 보이는 유아부실에서 몇 날 며칠 밤이 새도록 기도하다가 지치면 또 주무시다가 그런 기도 생활을 합니다. 어느 날은 그 권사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때 간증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서 하나님 나 살려달라고, 나 고쳐달라고 떼쓰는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몇 날 며칠 몇 달을 이렇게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는데 그 음성의 메시지는 그 권사님이 듣고 싶었던 내가 너 고쳐주마, 치유해주겠다 그 메시지이기보다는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한단다 하는 그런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 권사님은 교회에서 사역도 열심히 하셨습니다. 전도대원, 전도팀장으로 전도사역에 아주 열정적인 분이셨는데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신다면 남은 내 인생의 시간들을 전도하라는 메시지인 줄로 알고 오직 전도하는 일에 내 삶을 다 바칠 것이고 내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셨기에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주님 품에 안길 것이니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또 가족들이 믿음 없는 자처럼 슬퍼하지 말고 믿음 있는 자처럼 주님 품에 먼저 안긴 나를 부러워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임종 때의 유언으로 어떤 말씀을 남겼냐면 내 장례 기간 동안에는 그 누구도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아달라고 합니다. 오히려 노래하고 춤추면서 나를 천국으로 잘 환송해달라고 하면서 내 장례식에 온 사람들이 나와 같이 기쁨으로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장례식장, 장례의 그 축복의 자리가 되길 원한다고 유언을 남깁니다. 이 권사님의 이 자신의 죽음 앞에서 억울하고 독기를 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미련이나 집착이 아니라 온전히 모든 것 자신의 생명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남은 믿음의 식구들, 형제들에게 이렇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던 것은 그 권사님의 신앙이 우유부단했던 불확실한 그런 신앙이 아니라 분명하고도 확고한 확실한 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권사님을 통해서 은혜로 충만했고 믿음의 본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 청년 또는 여러 사람들이 나를 따라오라는 주님의 말씀에 네라고 대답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요도 아닌 우물쭈물하고 결정하지 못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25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얼마나 어려운 길인지를, 결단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 큰 낙타가 조그마한 바늘구멍에 들어간다는 것이, 통과한다는 것이 가당치도 않은 얘기이죠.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이 불가능한 얘기보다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그만큼 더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분명하게 알고 있을 것이 우리가 하나 있는데, 우리는 영원한 시간을 살아가는 영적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육신의 장막을 벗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시작이 됩니다. 영생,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면서 살 것인지, 영벌, 하나님 나라가 아닌 곳에서 살 것인가, 그 결정이요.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단하는 가운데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시점과 상황 가운데 우리는 우유부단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실 때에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또는 세상에 대한 집착 때문에 갈팡질팡하면서 근심하면서 슬픈 기색을 띠면서 예수님 곁을 조용히 떠나가는 자가 아니라 분명하고도 확실한 믿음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멈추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조금의 고민도 하지 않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생계수단인 그물을 버려두고서라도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우유부단한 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불편하게 다가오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재물이 많은 부자에게 나와 함께하자. 너가 가지고 있는, 너가 의지하고 있는 세상적인 것들은 필요한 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고 나와 함께하자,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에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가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어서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멈춰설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우리 반석과 같은 믿음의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